안녕하세요. Lee&Choi입니다. 피날레 2014 강의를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피날레 2014를 실행시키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메뉴바가 고정되어 있으며 각각의 tool을 선택하면 가변적으로 실행하게 됩니다. 메뉴 중에서 Window를 클릭하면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악보를 그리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tool이라 그림과 같이 체크를 해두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체크를 다 하셨으면 마지막으로 파일에서 Save Preferences를 눌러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dit에서 Preferences를 눌러 각각의 환경을 자신에 맞게끔 선택한 다음 적용 그리고 확인을 눌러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악보를 그릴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